안녕하세요. 저는 사이공 범죄 사냥꾼이라는 베트남 범죄방을 운영하고 있는 사범사의 범사입니다. 제가 베트남에서 자원봉사단체를 운영하게 된 계기와 취지, 그리고 봉사단체의 방향성과 목표에 대한 제 소신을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9년 전 처음 베트남 여행을 왔을 때 뭔가 알 수 없는 편안하고 정감 어린 고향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고, 8년 전 한국 생활을 정리하고 베트남에 사업차 오게 됐을 때는 이곳 베트남에서 평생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먹었고, 나중에 꼭 사회적 보호가 필요한 취약계층을 돕는 봉사도 해야겠다는 마음속 다짐을 했었습니다. 제가 봉사라는 단어를 알기 전인 미취학 아동일 때부터 너무 진절머리 나게 싫었던 것이, 저희 아버지는 생활이 어려운 동네 사람들에게 집에 있는 돈과 쌀, 그리고 새로 산 물건들, 하다못해 집에 있는 그릇까지 다 퍼주고 나눠주고 하는 모습이 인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희 집도 넉넉한 형편이 아니어서 어머니는 아침마다 동네 사람들에게 육성회비를 빌리러 다니시고 하셨던 가슴 아픈 기억이 많이 납니다. 마지막까지 그 육성회비를 내지 못한 학생이 저 혼자라서 교탁에 불려나가 친구들 보는 앞에서 많이 맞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생각했습니다. 나는 커서 아버지처럼 저렇게 무모하게 남을 돕지 않겠다. 수없이 다짐하고 생각했었는데 어릴 적 보고 자란 것이 제 인생에서 이렇게 제일 큰 영향을 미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버지 무책임하고 아무 대책 없이 남을 돕는 모습이 너무나 싫고 원망도 많이 했었지만, 막내인 제가 제일 오랫동안 그 모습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무모한 DNA를 물려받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를 아시는 분이나 잘 모르시는 분들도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왜 범죄방을 운영하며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면서까지 아무 조건 없이 남들을 도와주고 그 도움받는 사람들이 사례비를 준다고 해도 받지 않느냐고 하시는데, 이것이 자아가 형성되기 전 어릴 적부터 보고 자란 제가 원치 않던 가정교육이 영향이 아니었나 싶고, 지긋지긋하게 싫었던 무책임한 아버지가 대가 없이 남을 돕는 모습을 보고 자라며 저도 피해자분들을 돕는 자원봉사를 하면서 그것에 자긍심과 보람을 느꼈던 것 같고, 지금까지 사명감 하나로 모든 고통을 이겨내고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 글을 쓰며 생각해보면 저도 어릴 적부터 친한 친구나 학교 친구들이 밥을 못 먹거나 옷이 없으면 내 밥과 옷을 나눠주고 그 대신 배고프고 춥고 하면서 혼자 뿌듯해했었고, 용돈이라고 할 수도 없던 시절에도 그 돈을 모아서 점심을 못 먹거나 어려워 보이는 친구가 있으면 점심시간에 컵라면도 사주고 당장 필요한 속옷 같은 것도 사주고 했었고, 최근 몇 년 전엔 호치민에 사시는 분이 여자친구와 갈 곳도 당장 살 수 있는 곳도 없다며 찾아와서 힘들다고 도움을 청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며칠 후에 내야 할 카드값으로 그분들 방을 얻어주고 당장 먹고 살 수 있게 생활비도 지원해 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거 보면 저도 그렇게 싫었던 아버지의 모습을 닮아 어쩔 수 없이 남을 돕고 사는 것이 제 거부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닌가 싶습니다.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는 회사 근처 교회 자원봉사 활동이나 제가 가진 재능 기부로 달동네나 지방 시골의 취약 어르신들을 찾아 방문해서 많은 분들께 영정사진을 촬영하여 액자를 만들어 보내드렸고, 형편이 어려운 분들께 가족사진도 촬영해 드리곤 했었고, 이번에 하노이에서 했던 봉사처럼 지역 취약계층과 노인분들께 김치를 만들거나 매주 출근하기 전에 도시락을 전달해 드렸고, 너무 어려운 노인분들을 보면 마음 아파서 음식과 용돈까지 같이 드리며 기분 좋게 출근했던 그 당시 제 사업이 성장할 때라 많은 참여를 부탁하셔서 여러 단체 활동을 했었고, 청소년 자원봉사와 대한적십자 활동 및 많은 단체에서 봉사라는 개념이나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 자선사업가의 뜻도 잘 알지 못하면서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농담 반 진담 반 자주 했던 말이 내 마지막 직업은 자선사업가가 될 것이라 말했던 게 정말로 그렇게 말한 대로 되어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더 말씀드리고 싶은 봉사에 대한 이야기는 많지만 이 유튜브 채널의 근본이 봉사이므로 앞으로도 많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억측하시고 궁금해하시는 제 직업과 사범사 범죄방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15년 동안 한국에서 대형 사진 스튜디오를 운영하다가 베트남의 웨딩 시장이 좋으니 시장 조사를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는 베트남을 잘 아시는 지인분의 권유로 웨딩홀부터 결혼 웨딩의 전반적인 사업을 하기 위해 한국 사업을 모두 정리하고 베트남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베트남에서 안 좋은 일을 겪었고 몇 년 동안 몸이 좋지 않아서 어떤 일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베트남에서 사기당한 한국분들을 돕는 범죄방을 현재까지 3년을 운영하며 사기꾼들과 여러 불법 범죄자들에게 피해를 받고 고통을 당하고 계신 피해자분들을 제 일보다 더 피해자 입장에서 열성적으로 싸우고 도와드리며 지금껏 버텨왔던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 사기꾼들과 범죄자, 깡패들에게서 수많은 음해와 음해, 모함, 비난, 허위사실 유포, 그리고 여러 차례 목숨을 위협하며 죽인다는 협박까지 받아왔고, 저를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거짓말과 누명을 씌워서 저와 사범사 방을 없애려는 공격들로 수없이 많은 시련을 받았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죽을 각오로 범죄자들과 싸우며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3년 동안 아무 조건이나 대가 없이 피해자분들을 도와주는 봉사하며 이런 시련을 몇 년간 훈련하며 겪다 보니 이제는 수련돼서 인이 배기고 굳은 살이 박혀 웬만한 모함에는 일부러 받아주는 척 화도 낼 정도로 마음의 여유도 생기게 되었고, 그렇게 참기 힘들었던 고난과 시련으로 인해서 제가 더 큰 일을 하는 데 있어 확고한 신념으로 망설임이나 두려움 없이 도전할 수 있는 밑거름을 만들어준 아무나 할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이 아니었던가 생각합니다. 아마도 앞으로 봉사단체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할 일 없이 낱말하기 좋아하는 음모론자들이 많은 공격을 받을 걸 예상합니다. 하도 말도 안 되는 많은 경험을 하다 보니 이제는 어떻게 물고 뜯고 할지 알고 있습니다. 그런 걸 다 받아주면 그 세계에서 우월한 척 할 테니 그럴 가치도 없는 방구석 벌레들과는 절대 싸울 생각이 없고 무시하거나 웃어 넘기려 합니다. 현재 저에 대한 허위사실을 유포한 본인들 스스로를 특정시킨 분들 포함 몇 사람들이 자료를 모아둔 상태고, 앞으로도 계속 없는 사실을 만들어 괴롭힌다면 추가 제보 자료까지 받아서 조용히 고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 누구와도 싸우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허위사실 유포하지 말아주세요. 제 성격은 가식이 없고 원칙적이며 솔직하고 눈치가 많이 빠른 편입니다. 입 바른 소리 많이 하고 아부를 못해서 사회 생활에 있어서 손해도 많이 보며 살았습니다. 제 얼굴을 보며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저는 상대가 거짓말하는지 알면서도 어디까지 하는지 지켜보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면 하나같이 제가 멍청해서 속아 넘어갔다 생각하고 제 약점 같은 걸 잡아서 저를 요리하고 조정하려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나중에 아닌 걸 알고 경기를 일으키며 저를 모함하는 사람들이 꽤나 있었습니다. 상대는 나의 거울이다 라는 말을 저는 자주 사용합니다. 전과 달리 앞으로 진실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눈치 없는 척, 모르는 척 참고 받아주지 않을 것이며 진실하게도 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거짓말쟁이한테는 저도 거짓말을 하겠습니다. 제가 진실하게 대하지 않는 사람은 왜 그러냐고 물어보지 마시고 본인이 제일 잘 알 테니 본인 스스로를 되돌아보십시오. 왜 뻔히 들킬 거짓말을 그렇게 하는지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범사 방에서 했던 말에 대한 책임을 지고 약속을 지켜왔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제가 말하고 약속한 것에 대해서 결과를 증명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베트남에 있는 한국 사람 중에 처음으로 범죄자들과 목숨 걸고 싸운 사람이 제가 유일하기 때문에 많은 범죄자들이 처음 겪은 그런 상황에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며 그들이 범죄 행각을 하는 데 있어서 주춤하고 있었다는 정보를 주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베트남에 계신 한인분들이 17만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 그 중에 최소한 몇 천에서 몇만 명이 범죄자들과 저 혼자서 싸웠으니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고 저를 싫어하고 미워하는 그 사람들로부터 얼마나 말도 못하는 공격을 받고 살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저로 인해서 여러 사기 범죄 계획들이 틀어졌고 그로 인해 많은 손해를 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들의 공공의 적이 되었던 것입니다. 외국에 나와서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을 위해주고 도와줘야지 왜 사기치고 협박하고 괴롭히는지 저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에게 베트남은 오랜 세월 동안 말도 못할 정도로 지옥같이 힘든 곳이었지만 저는 그 지옥 같은 곳에서 다시 좋은 일로 일어서려고 합니다. 참 많은 일들을 겪었고 위험하고 나쁜 일도 많았었지만 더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 큰 사람이 될 수 있는 인생 공부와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몇 분의 피해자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지만 5, 6개월 전부터 사범사 범죄 단톡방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더 이상 피해자분들을 위해서 제 목숨 걸고 싸우는 그런 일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제일 큰 이유 중 하나는 피해자분들에게 받은 여러 가지 실망감 때문입니다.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면 저에게 도와달라고 연락 오시는 피해자분들이 질문하실 걸 먼저 미리 말씀드리면 피해자분들께 어떤 조건이나 대가 없이 제 위험 같은 건 생각하지 않고 도와드립니다. 또한 사실관계를 확인한 후 피해자분 입장에서 화해시키고 중재하는 역할을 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피해자 대부분들은 처음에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며 미안한 마음도 전하시곤 하십니다. 그 당시 매일같이 하루 종일 피해자 가해자분들과 연락을 하는 게 제 하루 일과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피해자 본인들이 원하는 건 제가 모두 다 들어줘야 하는 것 마냥 몇몇 분들은 꼭두각시처럼 조정하려 하고 보통 저 자체를 피해자 본인들이 사건 해결의 도구로 사용하려 하시더군요. 저를 이용해서라도 일을 해결하시려는 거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데 약간 무리하다 싶은 것도 다 이해하고 받아주다가 들어줄 수 없는 규칙이 맞지 않거나 말도 안 되는 요구사항을 들어줄 수 없다고 하면 바로 돌아서서 제 개인적인 부분이나 저와 나눈 대화 내용에 있는 말 없는 말을 만들어서 가해자라는 사람에게 전달하고 가해자 쪽에 붙어서 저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니 너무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서 웃음도 안 나오더라고요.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정말 여러 가지로 너무하신 피해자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저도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을 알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렸더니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다르다고 피해자분들을 도와주고 뒤통수를 많이 맞다 보니 더 이상 할 것이 못 되는구나 생각 들었습니다. 저는 오랜 시간 수많은 사기꾼들과 싸워왔고 그들의 특성과 특징을 잘 알기 때문에 사기꾼과의 싸움을 즐겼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젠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몇 번 말씀드렸지만 그동안 단톡방에서 다투시다 억울하게 강퇴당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저로 인해 조금이라도 상처받고 오해로 인해 힘드셨던 분들께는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404 패밀리 봉사단체에 대한 방향성과 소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사범사에서 3년 동안 피해자분들과 어려운 분들을 도와드리는 자원봉사를 해왔던 것의 연장선으로 앞으로는 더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미약하고 작게나마 봉사단체 동아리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집안의 가장 역할을 하다가 베트남에서 안 좋은 모습만 보여드렸던 제 어머니가 많이 편찮으셔서 돌아가시기 전에 다시 한번 꼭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일어나려고 그렇게 생각을 바꾼 후에 건강이 조금 좋아지면서 제가 생각했던 숙원사업인 자선사업 봉사단체를 계획하고 시작하기 위해서 첫 번째 시작한 것이 오랜 세월 동안 나태한 제 정신과 육체를 변화시키려 운동과 다이어트, 그리고 제가 평소 제일 하기 싫은 일들을 찾아서 제 자신을 극한 상황으로 몰아놓고 힘들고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몇 달 동안 극한 일들과 다이어트로 14kg를 감량했더니 정신은 맑아졌지만 시력이 더 많이 안 좋아졌고 몸도 너무 많이 왜소해지고 얼굴이 많이 늙어버렸네요. 영상 및 외부 활동을 하기 위해서 다시 조금씩 몸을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단톡방에 24년 10월부터 제 신상을 오픈하고 봉사하는 모습과 대외적으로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말씀드렸듯이 그 약속대로 10월달에 베트남 하노이에서 처음으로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고아원이나 노인정 같은 곳에 물품 후원을 계획했었지만 아시는 분의 소개로 베트남 봉사단체를 소개받아서 베트남 분들이 봉사하는 모습과 방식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가서 여러 가지 많이 생각하고 배울 수 있었고 제가 앞으로 어떤 봉사를 어떻게 해야겠다는 구체적인 방안도 추가로 계획하고 느끼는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경험한 봉사는 봉사자분들이 새벽부터 음식을 만들고 점심시간에 맞춰서 병원에 찾아가 무료급식하는 자원봉사 활동이었습니다. 오랫동안 활동하신 봉사단체여서 모든 것이 체계적이었고 저도 중간중간 참여해서 직접 체험하고 배울 수 있게 관계자분들이 배려도 해주셔서 몸으로 익힐 수 있었습니다. 항상 봉사를 하거나 남을 돕고 난 후에 뿌듯함이나 보람뿐 아니라 제가 느끼는 감정은 몸은 힘들고 피곤하지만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마음이 좋다라는 그런 감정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제가 전에 계획하고 있었던 음식 봉사는 식당에서 하루 한 끼라도 무료 급식하려는 생각도 있었는데 아는 만큼 보인다고 이번에 배운 방식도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희 궁극적인 베트남 봉사는 베트남 사람들을 돕기 위한 봉사입니다. 베트남 계신 한국분들 중에도 좋은 분이든 나쁜 분이든 아프고 어려운 분들이 계시면 기본적으로 도와드리는 건 당연하다 생각합니다. 베트남에 있는 나쁜 한국 사람들이 저를 많이 힘들게 했지만 그와 별개로 저는 아직도 베트남이 좋고 처음 베트남에 사업처 왔을 때부터 베트남에서 평생 정착할 계획으로 왔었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베트남에서 경찰분들께 협력하며 범죄자들을 잡들이 응징하고 사기당한 피해자분들을 돕는 일을 했었고, 두 번째 앞으로는 사회적 약자인 분들을 돕는 일을 하며 남은 인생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범죄방을 운영하며 일반적으로 알 수 없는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이유들로 한국에 돌아가지 못하고 하루하루 연명하는 분들이 생각 외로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전에 범죄를 저지르고 나쁜 짓을 했더라도 사람을 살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나중에 봉사단체가 성장하게 되면 아프거나 당장 거처가 없는 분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추가 범죄 예방 및 자립을 도울 수 있는 재활센터도 운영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려는 봉사는 예를 들어 병들고 아파서 하루하루 고통받는 분들에게 진통제나 하루 밥 한 끼라도 배고픔을 해결시켜드리는 봉사, 취약계층의 당장 식생활 물품이나 지방의 어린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게 공책이나 연필이라도 전해주는 즉시 도움이 되는 봉사, 어디에 쓰일지 모르는 기부나 후원금 전달이 아닌 꼭 필요한 것을 바로 지원해주는 그런 봉사, 당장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는 봉사를 우선적으로 하는 게 제가 하고자 하는 자원봉사의 취지와 목적입니다. 그리고 고아원, 노인정, 장애인 시설과 교도소, 정신병원 등이 있을 것이고, 단순하게는 봉사자분들과 길거리에서 쓰레기 줍는 청소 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몰라서 그렇지 봉사하려는 마음만 있다면 보일 것이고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호치민이나 하노이 같은 대도시도 좋지만 나중에는 지방 소도시나 산간 지방 깊숙이 숨겨진 어려운 분들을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404 패밀리 봉사 동아리로 작게 시작하지만 대충대충 하지 않는 제 성격상 베트남을 비롯해서 한국에서도 알아주는 봉사단체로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고 반드시 크게 성장시킬 그럴 자신이 있습니다. 베트남에 계시는 한인분들 중에는 사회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404 패밀리 자원봉사단체와 첫 시작부터 저와 함께 만들어 나가실 미래를 내다보는 장기적인 안목과 봉사에 뜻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1기 자원봉사자 지원과 모집에 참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404 패밀리 봉사단체는 이윤을 창출하지 않는 비영리 자선단체로 공익적 목적으로 이루어진 단체입니다. 봉사단원분들과 투명하게 모두 상의하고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방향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눌 생각입니다. 이곳 404 패밀리 유튜브에서는 봉사활동하는 영상과 후원자분들의 후원 물품도 투명하게 공지하고 전달하는 것을 업로드할 것이며, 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요즘 경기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베트남에 진출하신 사업체나 좋은 일 하시는 분들 소개 인터뷰, 그리고 자영업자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찾아가서 소개 인터뷰도 하고 음식점 무료 홍보도 하는 자원봉사 활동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크게 도움이 안 되시겠지만 나중에는 꼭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들 하시는 말씀이 돈이 있어야지 봉사를 할 수 있지 않느냐며 저희 봉사 의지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과연 돈이 많으면 봉사를 할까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돈으로만 봉사하는 게 아닙니다. 봉사하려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3년 동안 저 혼자서 피해자분들을 돕는 자원봉사를 했었습니다. 혼자 하는 봉사는 한계가 있다는 걸 많이 실감했습니다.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는 많은 봉사자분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외부 활동을 하며 많은 분들을 찾아뵙고 협력을 부탁드려야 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저는 외부 활동도 드러내고 단체 활동을 하며 이끌거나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가야 하나 오랜 시간 수천 번은 고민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위에 말씀드렸듯이 어릴 적부터 무의식적으로 내뱉어 왔던 자선사업가라는 말, 이것이 운명이라면 많이 어렵겠지만 좋은 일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저 포함 사회봉사에 뜻이 있는 봉사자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조금만 희생하고 헌신하는 마음으로 함께하면 즐겁고 보람되게 봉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좋은 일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 남을 돕는 것이 나를 돕는 것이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말들입니다. 봉사하는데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있는 게 아닙니다. 봉사에 참여 부탁드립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어려운 분들께 도움 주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카톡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봉사활동에 뜻이 있으시거나 404 패밀리와 함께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톡 404 SOS로 연락주세요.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